긍정이 영상툰. 안녕하세요. 저는 초등학교를 다니는 소망입니다. 저랑 가장 친한 친구 예은이에 대해 사연을 보냅니다. 예은아, 우리 학교 끝나고 로제 닭발 푸딩 먹으러 가자. 오, 좋아. 요즘 그거 인기 짱이잖아. 나 먹어보고 싶었어. 먹방 유튜버들이 많이 먹는 거 보고 막 궁금했거든. 음, 진짜 맛있다. 이거 로제 소스가 부드럽고 닭발이 쫀득거려. 씹다 보면 닭발이 입안에서 춤추는 맛이야. 맞아. 우리 이거 자주 사 먹자. 진짜 존맛이야. 우리 우정반지 맞추러 갈래? 좋아, 좋아. 나 해보고 싶었어. 우정반지. <laughs> 야, 이거 꽃반지가 제일 이쁘다. 그치? 이거 똥반지는 어때? 뭔가 유니크해. 아, 고민돼. 그래도 꽃반지가 더 이쁘겠지? 이걸로 하자.
소망아, 너 왜 맨날 예은이랑만 다녀? 예은이가 너 시다로 생각하는 거 아니야? 그래 보여. 너한테 맨날 뭐 빌리고 이래라 저래라 간섭 쩔잖아.
어? 아니야. 예은이랑 나는 친해서 그래. 그렇게 말하지 마. 기분 나빠. 예은아, 같이 화장실 가자. 너 혼자 가. 어? 왜 그래, 예은아? 너 기분 안 좋은 일 있어? 아니야, 그런 거 없어. 여보세요? 소망아, 긍정가게 앞으로 와볼래? 놀자. 어? 지금? 알았어. 십오 분 뒤에 나갈게. 예은이가 오늘 학교에서 화난 줄 알았는데 화 풀렸나 보네. 히히, 다행이다. 히히히, 이거 치워야겠다. 예은아, 여기로 왜 오라고 한 거야? 여기서 너랑 놀라고 불렀지. 소망아, 너 우리 우정반지 줘볼래? 자, 여기. 그럼 우리 이제 뭐 할까? 내가 이 근처 맛집 찾아볼게. 음, 여기 근처에 이쁜 파스타집 있다. 거기 가야 하나? 평도 좋아 보여. 에잇? 헐, 예은아, 뭐 하는 거야? 우리 우정반지를 왜 던져? 아, 실수, 실수. 소망아, 손이 미끄러졌어. 아이쿵, 실수야. 너가 주워. 우리 우정반지잖아. 뭐야, 무슨 손이 미끄러졌다고 그렇게 반지가 멀리 가냐? 어? 뭐야, 이거 왜 이래? 야, 예은아, 도와줘. 이거 땅이 계속 발밑으로 빠져. 아, 당연하지. 이거 시멘트 부어놓은 거라 발이 푹푹 빠지지. 아직 안 굳어서 그래. 뭐? 너 알고 그럼 여기에 우리 우정반지 던진 거야? 너 때문에 내 옷이랑 신발 다 망가졌잖아. 야, 내가 시멘트 부었냐? 너가 눈치 없이 공사 중에 시멘트 밟은 거지. 그러게 왜 거기 들어가 있어? 키히. 이씨, 너 나한테 왜 그래 진짜? 우리 베프 아니었어? 나 좀 꺼내줘. 발이 쩍쩍 달라붙어서 옷이랑 깊이 빠져서 무거워. 손 좀 잡아줘. 너가 알아서 잘 나와. 나는 모르는 일이야. 그리고 너 말대로 우리 베프 맞지. 근데 지연이가 그러더라. 너가 뒤에서 내 욕하고 다닌다고. 다 들었어. 뭐? 지연이가? 나 너 욕한 적 없어. 지연이가 오히려 너 욕한 적 있지. 난 아니야. 난 간다. 푸, 꼴이 그게 뭐냐?
그러게 뒤에서 욕하고 다니지 마라. 내 반지는 이미 그 시멘트 어디에 파묻혔어. 너도 버려.
학생, 거기서 뭐해? 거기 시멘트 부어놔서 들어가면 안 돼. 위험해. 나와.
저 좀 꺼내주세요, 아저씨. 야, 박예은, 너 어떻게 나를 두고 그냥 가냐? 내가 뭘? 내가 들어가라고 했냐? 너가 들어간 거지. 그러게 왜 시멘트에 들어가? 이지연, 너가 말해봐. 내가 박예은 욕하고 다닌다고 말했다며. 진짜야? 그것 때문에 박예은이 나 시멘트에 밀어넣었어.
뭐? 예은이가 시멘트에 너를? 헐, 오바다. 그건 에바 참치잖아. 그리고 나 너가 욕하고 다녔다고 한 적 없어. 레알.
야, 박예은 없다잖아. 나 너 욕하고 다닌 적 없는데 너는 헛소문만 듣고 친구를 시멘트에 밀어 넣냐? 야, 야, 이지연! 너가 그랬다며! 너가 그랬다고 저번에 여자 화장실에서 말했잖아! 그리고 나는 시멘트에 발자국 정도만 남길 줄 알고 그런 거지. 그렇게 발이 잠길 정도로 푹 들어갈지 몰랐어. 와, 대박. 박예은 소망이랑 친하지 않냐? 근데 시멘트에 밀어 넣었나 봐. 소름.
나였으면 박이은 어퍼컷 날리고 사커킥 각이야.
무슨 소라냐? 왜 싸우고 있어? 너네 교무실로 따라와. 박예은, 너가 시멘트에 소망이 밀어넣었어? 너 그게 얼마나 위험한 행동인지 모르니?
죄송해요. 저는 그냥 발자국만 남길 줄 알았어요. 영화 드라마 보면 그렇게 시멘트에서 발자국 남기고 웃긴 영상도 있길래 장난 좀 친 거예요.
장난도 받는 사람이 장난이 아니면 아닌 거야. 소망이가 다칠 뻔했잖아. 소망이한테 진심으로 사과해라.
미안해, 소망아. 내가 정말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. <laughs> 나는 너랑 친한 친구인데 너가 나를 뒤에서 욕한 줄 알았어. <laughs> 그래서 너무 화가 나서 그렇게 장난친 거였어. 미안해. <laughs> 내가 애들 이간질에 당한 것 같아. 내 귀가 너무 얇아서 문제야. <laughs> 알았어, 예은아. 그만 울어. 그래도 친구를 믿어야지. 다른 사람 말만 믿고 나한테 그렇게 대한 게 나는 아직도 배신감이 크다. 예전처럼 친하게 지내긴 힘들 것 같아. 예은이랑 이제는 예전만큼 친하게 못 지내고 반 친구 정도로만 지내고 있어요. 반에서 이간질이나 뒷담화 때문에 예은이랑 멀어지고 나서 저도 반 친구들한테 말을 할 때 좀 더 신중하게 되더라고요.